올라갑니다.
비염 치료 1분 요가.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양쪽 중지와 검지 손가락을 펴서 양 콧구멍 옆 움푹이 파인 곳에 대줍니다. 그 다음 인중을 최대한 당겨준 뒤 천천히 위아래로 문질러 줍니다. 점점 빨리 움직입니다. 더 빨리 해줍니다. 손가락을 떼고 냄새를 맡아보세요.
아이 씨발! 똥냄새!
닭똥 냄새가 나, 닭똥 냄새가 나.
아!
그러니까 좀 씻고 다녀, 이 자식아.
내려갑니다.
두통, 복통, 완화 요가. 곧게 선 자세에서 오른손은 이마에, 왼손을 아랫배에 올려놓습니다. 그 뒤 몸 전체를 움츠렸다 폈다 있는 힘껏 반복합니다. 그 상태에서 외칩니다. 방금 당신은 마이클 잭슨이 아닌 발정난 개 같았습니다.
뭔 소리? 뭔 소리? 뭐야?
사실 머리와 배는 동시에 아플 수가 없죠. 당신은 그냥 꾀병이야, 이 새끼야.
뭐야 이거, 미친놈 아니야 이거? 뭐야 이거, 미친놈 아니야 이거? 아, 나이씨.